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28장 21절에서 25절입니다. 잠언 29장 21절에서 25절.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물론 이제 21절에서 보시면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 자식인 차리라 했습니다. 이건 이제 옛날 그 상황인데요. 종을 너무 곱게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그 주인의 집의 가산도 탐하게 되고 나중에는 주인에게 돌아갈 이 물질을 자기 가로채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좀 종에 대한 것이 나와 있고요. 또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다. 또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는다. 근데 도둑과 짝하는 자는 도둑 편에서 도둑 인간적으로 도둑을 막 좋아하면서 도둑 편에서 도둑 편을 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올바른 내용을 진술하지 아니한다는 것이죠. 결국 그렇게 되면은 그 자기의 영혼을 이 타락으로 또는 멸망으로 빠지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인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 이것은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권력, 명예, 명성, 힘, 물질 등을 누가 이제 갖고 있다고 했을 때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그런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가고 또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정해놓은 룰에 자기를 맡긴다거나 그런 사람들이 어떤 경영하는 회사에서 이 자기를 다 내려놓고 그 사람들한테만 잘 보이려고 그 사람들한테 맞추려고 자기 자신을 내어 맡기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게 하면 올무에 걸린다. 이게 뭘까요? 그렇게 그런 사람들에게 잘 보려고 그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권력, 명예, 힘, 물질 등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잘 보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정말 옳은 길과는 다른 진정한 그 옳은 길, 하나님의 뜻에 따른 그 삶을 제대로 살 수 있을까요? 그게 안 된다는 것이죠. 참으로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선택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택해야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선택을 하며 믿음의 길을 가야 됩니다. 근데 이런 그 뭔가를 많이 가진 사람들 시스템에 들어가려고 자기를 오히려 내어버리면서 갔다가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사람들의 인기나 인정을 받는 것에 연연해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뒷전으로 하고 사람들의 인기나 인정받는 것에 연연해 하니까 잘못된 길을 가고 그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유보를 하거나 무시하여 사사롭게 사람들의 인기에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여론몰이라는 말도 있죠. 막 여론으로만 몰아가는 것도 있는데 또 대중군중 심리라는 말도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좀 잘 파악해야 돼요. 대중 심리에 따라서 또 여론 심리에 따라서 그들이 몰아가는 대로 우리가 잘못 발을 디뎠다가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적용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끈을 끊고 딱 붙잡고 있을 걸 붙잡고 있어야 돼요. 말씀 붙잡고 기도 붙잡고 성령님 붙잡고 있어야 돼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인정, 사람들의 인정, 인기, 여론, 대중몰이, 세상적인 권력, 명성, 힘, 물질, 거기에 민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사람들의 평판, 어떤 비판, 어떤 트렌드라고 할까요? 그런 거에 또 매달리고 신경 쓰면서 또 하나님의 뜻을 뒷전으로 넘겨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판이나 어떤 트렌드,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신경 쓰고 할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최상위에 둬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는 데에 큰 걸림돌이 됨을 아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사울이 말했죠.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딱 그냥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딱 잘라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 이런 고백, 저와 여러분이 하는 그런 정말 이 은혜로운 정말 결단의 정말 이 결단의 어떤 고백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누구에게 좋게 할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좋게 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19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랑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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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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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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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각자 간구하신 것을 다 응답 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